운동.
운동. 왜냐면 독서는 예, 일 년 내내 하셔야 됩니다.
가을에만 하는 게 아니야. 어.
클럽. <laughs> 하나, 둘, 셋.
나 둘, 나 둘 다 아닌데?
아, 둘 중에 하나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클럽.
네, 역시.
전 커피숍 가는데.
어, 하지만, 예.
내 친구를 집에서 본 적은 없고 클럽에서 본 적은 있으니까 둘 중에 하나를 고르려면 클럽이죠. 네.
어쨌든 클럽.
친구는 커피숍. 열 살 연하.
열 살 연하. 다섯 살, 왜냐면 다섯 살 더 많으면 마흔넷이, 마흔넷이에요.
아니 웃지 마. 왜냐면 내가 다섯 살 위면 마흔다섯이, 마흔넷이야. 아니 그러니까 마흔넷이라고 뭐라 그러는 게 아니라.
그렇죠, 그렇지 아니지만, 예, 차이가. 예, 왜냐면 저도 다섯 살 위로 가시면 마흔이 넘으시는데, 예.
음. 아니 이제 이제 사십, 그렇죠.
현실적으로, 현실적으로.
사십 대 이제 중반 되시는 미혼 여성분을 찾는 게 더 힘들지 않을까.
예. 우리 누나가 저보다 다섯 살 많아요.
음.
미혼입니다. 많이 좀 연락해 주세요.
윤계상.
윤계상.
지금 결혼, 지금 결혼, 결혼했으니까.
<laughs> 결혼했어요. 예. 소주.
난 술을 안 마셔요.
예. 뭐, 술을 안 마셔요.
죄송해요.
예. 그래도 그나마 먹을 수 있는 건 맥주.
맥주.
예.
음.
전 소주.
시스타.
야, 시스타.
아, 정말 죄송한 말인데요.
<laughs> 예. 예.
저는 딱 시스타까지예요. 그 이후에는 잘 몰라요. 네. 그 여자친구는 아는데
오늘부터 우린 이게 여자친구.
그게 뭐 일억, 일억 스트리밍 했다며.
맞? 아, 그래?
어, 대단한 거지.
어. 어쨌든 시스타.
네.